박희진입니다. 오스타사고 모타 수리 전문. 그리고 이제 횟수로는 육십구 년부터 했으니까 지금 오십이 년째네. 하고 있는 일은 우리는 모타도 감고 트랜스도 감고 뭐 각종 전기 제품 난로 이런 거 다 수리해요. 여러 가지 기술이라는 게 뭐 딴 게 있나? 처음에는 굉장히 어렵고 힘들고 그래도 이제 저 노력을 많이 해야지. 생각도 많이 하고 여러 가지로 해서 하다 보면은 이제 자꾸 늘어나는 거지. 기술이라는 게 뭐 경험이 많아야 돼. 일단 경험이 없으면 안 되고 경험이 많이 해야 돼. 일을 많이 하다 보면은 이제 잘 되는 거죠, 일이. 많이 경험 많은 사람들이 못 당해. 옛날 것들 이런 거 진공관, 엠포, 트랜스 이런 것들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어려워 사실. 그래도 다 극복하는 거예요. 어려워. 시간이 많이 걸려도 뭐 어떻게든지 참고 해야지 뭐 어떻게. <laughs> 참고 해야지 뭐 아무리 어려워도 그걸 해 나가야지. 또 쉬운, 하다 보면 쉬운 것도 있고 어려운 것도 있고 그러니까 쉬운 거 생각하고 하면 되는 거예요. 음. 좀 있으면 이제 쉬운 것도 온다 이제 그런 생각하면은 어려운 것도 해나가는 거예요. 고객님들이 좋아하고 그럴 때 잘했다고 그럴 때 가장 기분 좋아. 보람이 있어요. 보람이 있어. 잘 안 되는 것들, 까다로운 것들 이런 거 하고 나면은 보람이 있어. 이런 모다들 이런 거는 그래도 꾸준해. 수리도 많이 들어오고 그냥 꾸준해서 괜찮긴 해요. 다른 건 금방금방 베끼는데 이런 건 또 금방 베끼지도 않고 그냥 모다는 평생이야, 평생. 모다 우리는 <laughs> 평생, 굉장히 평생 직장 가지고 있는 거예요. 옛날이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어. 한번 이제 결단을 내리면은 끝까지 잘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거 가지고. 한번 결단을 끝까지 해서 또 힘들다고 관두고 그러면 안 되고 그래도 끝까지 나가서 하면 된다고 생각해요. 양심껏 남한테 저 바가지 씌우지 말고 진짜 양심적으로 잘해주면은 손님들이 더 잘 알아서 잘 많이 오는 것 같아요. 하는 거 보니까 어, 괜히 뭐 바가지 씌우고 그러면 잘 오지도 않아. 다 남이 모르는 것 같아도 다 알아. 싸게 해주고 잘해주고 마음껏 그러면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재개발 구역이라 이제 장사동으로 이사해서 영업 다시 이제 잘 하는 게 목표예요. 어. 이사하면 아무래도 어수선할 텐데 이제 잘 자리 잡아가지고 장사 잘하는 게 이제 목표예요. 어.